계속해서 문제 사 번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타 작업 시트에서 작업을 해주고요. 기타 작업 일 시트죠. 자, 차트는 반드시 문제에서 제공한 차트 사용해야 되고, 신규로 차트 작성하면 영 점 처리된다고 하니까 아래쪽에 있는 차트는 되도록이면 건드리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실제 차트 모양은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좀 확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데이터 원본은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이 계열이 그림과 같이 표시되도록 범례 항목 계열을 수정하시오라고 되어 있는데, 현재 범례 항목 계열을 보면 미리 보기 그림과 다르죠. 미리 보기 그림은 서울, 대전, 대구, 부산만 나타나 있고, 지금은 인천과 광주도 있는 데다가 순서도 다르다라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차트를 선택한 다음에 디자인에 가면 데이터 선택이라고 있습니다. 데이터 선택을 눌러주고요. 자, 이 상태에서 우선 순서부터 맞춰주도록 할게요. 대전이라는 것을 여기에서 보면 서울 바로 아래쪽으로 올려주기 위해서 여기 보면 위로 이동이라고 있죠. 얘를 이렇게 눌러주도록 합니다. 눌러주면 이렇게 위쪽으로 계속해서 올라가게 되죠. 어, 대전이라는 부분이 지금 제일 위쪽에 올라갔는데 하나 더 아래로 내려서 서울, 대전, 대구, 부산이니까 대구라는 부분을 선택하고 위로 하나 올려주고요. 서울, 대전, 대구, 부산 됐죠. 자, 인천이라는 부분을 선택하고 제거해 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광주라는 부분도 선택하고 제거해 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확인을 눌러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지시사항은 차트 종류를 표식이 있는 꺾은 선형으로 변경하고 라고 했죠. 그럼 차트 종류 변경 눌러서 여기 보면 표식이 있는 꺾은 선형이라고 나오죠. 얘를 선택하고 확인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선택을 하고요. 차트 레이아웃에서 레이아웃 삼으로 변경하시오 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 보면 차트 레이아웃이 있죠. 여기를 눌러서 여기가 바로 레이아웃 삼이죠. 레이아웃 삼을 선택해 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처리해 주고요. 그 다음에 차트 제목을 비투 셀로 지정하고 라고 했기 때문에 차트 제목을 선택을 해 주고요. 어, 여기 보면 입력줄에다가 수식 입력줄에다가 는 하고 나서 비투 셀을 이렇게 클릭해 주면 이렇게 경로가 표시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엔터키 눌러주면 어, 차트 제목과 차트의 차트 제목과 비투 셀이 서로 연동하게 됩니다. 이렇게 처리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어, 차트 영역의 글꼴 크기를 십오 피티로 설정하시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차트를 선택하고 여기 차트 영역이죠. 홈 탭에 가서 글꼴을 십오로 이렇게 지정해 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로 값축의 최소값, 최대값, 주 단위를 그림과 같이 설정하시오라고 했습니다. 자, 레이아웃에 가서 세로 값축이라는 것을 선택을 하고 해당 선택 영역의 서식을 선택해 주고요.
이 부분을 전부 바꿔주면 되겠죠. 최소값을 문제에서 사 점 이로 되어 있고요. 문제의 미리 보기 그림을 참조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최대값은 오 점 팔로 되어 있고요. 오 점 팔. 그 다음에 주 단위는 영 점 이죠. 영 점 이로 지정해주고 닫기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 차트 영역의 테두리 스타일 어쩌고저쩌고. 자, 그러면 차트 영역의 선택 영역 서식을 선택한 다음에 어, 테두리 스타일을 둥근 모서리 이렇게 바꿔주고, 그림자 부분은 여기 이 부분을 눌러서 여기 이 부분이죠. 안쪽 가운데라는 것을 설정해주고 닫기 눌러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미리 보기 그림과 비교를 해서 어, 별다른 이상이 없으면 그대로 다음 문제로 넘어가면 되겠죠. 자, 별다른 이상 없이 비슷하게 나왔으니까 다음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는 기타 작업 이 시트에서 작업을 하고요. 다음과 같은 작업을 수행하도록 프로시저를 작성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문제가 나와 있는데요. 첫 번째부터 우리 해결을 하도록 하죠. 우선 첫 번째는 여기 성적 입력이라는 이 단추를 이렇게 딱 클릭을 하면 성적 등록 화면이라는 폼이 아, 미리 보기 그림에 있는 것과 같은 폼이 나타나도록 설정을 하고, 폼이 초기화 initialize 하면 수강자 씨엠비 수강자, 그러니까 콤보 상자죠. 여기에 오, 육에서 피 십칠 영역의 값이, 자, 오, 육에서 피 십칠 영역은 여기에 있네요. 여기, 여기 영역에 있는 값이 나타나도록 그렇게 설정을 해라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이거 처리하려면 개발 도구에 가서 비주얼 베이직을 눌러서, 자, 이렇게 이제 비주얼 베이직 창으로 넘어온 다음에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바로 여기 우리가 작업할 시트는 기타 작업 이 시트죠. 기타 작업 이 시트를 더블 클릭한 다음에 여기 보면 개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개체라는 부분을 선택하면 씨엠디 등록이라는 단추가 보이죠. 자, 이 단추가 바로 기타 작업 이 시트의 성적 입력이라는 단추이죠. 자, 이것을 알아보는 방법은 다시 엑셀로 넘어와서 여기 얘를 선택을 이렇게 한 다음에 얘는 디자인 모드를 눌러서 선택할 수 있죠. 이렇게 누른 다음에 이것에 대한 속성을 눌러보면 여기 확인해 보면 씨엠디 등록이라고 나오죠. 뭐 이렇게 확인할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자, 어쨌거나 다시 비주얼 베이직에서 살펴보면 이 씨엠디 등록에 대해서 작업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문제에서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성적 입력 단추를 클릭하면 성적 등록 화면이라는 폼이 나타나면 된다고 했죠. 그러면 성적 등록 화면이라는 폼이 나타나게 할 때는 쇼라는 method를 사용해주면 됩니다. 자, 그대로 엑셀로 넘어가서 확인해 보면 이렇게 눌러보면 성적 등록 화면이라는 이 폼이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는 폼이 초기화되면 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 폼에 대해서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 폼에 대한 코드 보기에 들어가서 여기에서 작업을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폼에 대한 작업이니까 use form, 폼 자체에 대해서 use form이 initialize 할 때 이렇게 선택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필요 없는 프로시저 부분은 삭제를 하고요. 자, 여기다가 이제 수강자에는, 수강자라는 것은 씨엠비 수강자고요. 실제로 폼 화면에서 살펴보면 이 부분을 얘기를 합니다. 이 부분, 이 부분을 눌러보면, 자, 여기에서 이 부분이죠. 씨엠비 수강자, 바로 여기 콤보 상자를 얘기를 하고요. 자, 다시 여기에서 코드 보기를 눌러서 작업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씨엠비 수강자라는 콤보 상자의 어, 행원본이라는 것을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row source, 속성은 는으로 값을 받을 수 있죠. 문제에서 오육에서 피 십칠, 오육에서 그 다음에 피 십칠 이렇게 값을 지정해 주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살펴보면 성적 입력 누르고 여기 씨엠비 수강자라는 콤보 상자를 누르면 오육에서 피 십칠 영역이 행원본 row source로 지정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작업해 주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는 넘어가고 세 번째 문제부터 먼저 해볼게요. 어, 종료 단추를 클릭하면 미리 보기 그림에 있는 것과 같은 메시지 박스를 표시한 후 폼을 종료하는 프로시저를 작성하시오. 시스템의 현재 날짜와 시간을 표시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목 표시줄에 등록 화면을 종료합니다. 마침표라는 것도 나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시 비주얼 베이직으로 넘어가서요. 종료 단추를 클릭하면 이라고 했기 때문에 종료 단추를 선택하고 더블 클릭하면 바로 씨엠디 종료를 클릭할 때 일어나는 이벤트를 프로시저 작성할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미리 보기 그림에 있는 것과 똑같이 작업해 주면 되겠죠. 자, 우선 시스템의 현재 날짜와 시간이 프롬프트에 표시되고 있습니다. 어디에? 메시지 박스, 메시지 상자에 표시되고 있죠. 그럼 엠에스지 박스, 메시지 상자고요. 한 칸 띄우게 되면 이렇게 뭘 적어야 될지 다 나타나게 됩니다. 프롬프트 부분에 어, 날짜와 시간 다 표시돼야 되기 때문에 now 함수 사용해 주고요. 그대로 쉼표해 주고 확인이라는 디폴트 값으로 단추가 지정되어 있기 때문에 특별히 지정할 필요 없이 디폴트 값으로 그대로 두고 타이틀 부분만 작업해 주면 되겠습니다. 타이틀 부분은 문제에서 등록 화면을 종료합니다 라고 되어 있죠. 이렇게 하고 엔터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자, 다른 값은 다 그대로 디폴트 값으로 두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폼을 종료해야 된다라고 했기 때문에 unload me 이렇게 처리를 해주면 폼이 종료되겠죠. 실제로 얘를 눌러보면 이렇게 나타나고 종료 단추를 누르면 이와 같은 형태로 나타나죠. 확인 눌러주면 폼이 종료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지시사항 이행해 주도록 하죠.
여기 이렇게 성적 등록 화면 폼이 뜨는데 여기 보면 등록이라는 이 단추 있죠. 얘를 클릭하면 폼에서 우리가 예를 들어서 요렇게 일육이팔공공이 학번의 성명 홍희주 선택한 다음에 각각의 값들을 입력하고 등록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값들이 들어간다는 거죠. 일육이팔공공이에 해당하는 여기 이 성명 부분이 여기 들어가고 결석, 지각, 그 다음에 출석, 과제, 과제 여기 이십이라고 적었다면 이십이라는 값이 여기에 들어가고 평가에 육십이라고 적었다면 육십이라는 값이 들어가게 되고, 그 다음에 비고는 뭐 특별히 어떻게 처리를 해서 값이 나오고, 자, 요런 것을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럼 얘를 처리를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여기 등록 버튼을 클릭할 때 일어나는 일이니까 등록 버튼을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클릭할 때 일어나는 이벤트 procedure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자, 문제에서 보면 얘를 클릭하면 폼에 입력된 데이터가 표 일에 입력되어 있는 마지막 행 다음에 연속해서 추가되도록 procedure를 작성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자, 이 부분 중요하죠. 여기에 데이터가 추가되도록 해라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비사 셀을 기준으로 살펴보면 비사 셀을 기준으로 살펴보고 있습니다. 끊어짐 없이 이어진 영역들이 이렇게 나타나고 있죠. 이 영역의 행수는 일 행, 이 행, 삼 행, 사 행입니다. 그래서 현재 영역이라고 부르는 것의 행수, 현재 영역은 끊어짐 없이 이어진 영역을 얘기를 하고요. 이 영역의 행수는 사 행이다. 네 개의 행으로 이루어져 있다. 자, 그러면 우리 팔 행부터 데이터를 입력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그렇죠. 플러스 사를 해주면 되죠. 플러스 사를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팔 행부터 입력이 되어, 되겠죠. 그럼 예를 들어서 여기에도 데이터가 입력이 되어 있다. 그러면 현재 영역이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 아래쪽에도 데이터가 있으면 이렇게 될 거고요. 그럼 비사 셀을 기준으로 현재 영역의 행수를 구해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행이잖아요. 그러면 구 행부터 값이 입력되려고 하면 오 행에 플러스 사를 해주면 구 행부터 입력이 되겠죠. 자, 어쨌거나 지금은 비사 셀을 기준으로 해서 현재 영역의 행수를 구하고 그 다음에 플러스 사를 해줌으로써 팔 행부터 데이터가 입력이 되도록 하죠. 자, 이렇게 해주면 이제 앞으로는 현재 영역의 행수, 현재 영역의 행수를 구해주고 플러스 사만 해주면 구 행, 십 행, 십일 행 계속해서 데이터가 현재 영역 다음 행에 계속해서 입력되도록 만들어 줄 수 있다. 바로 이 개념을 이용을 하는 겁니다. 다시 비주얼 베이직으로 넘어와서 현재 행이라고 할까요? 네, 행수라고 할게요. 행수라는 것을 어, 변수로 두고 이 변수의 값을 구해주도록 하죠. 앞에서 비사 셀을 기준으로 한다고 했죠. 그럼 비사라고 바로 적어줄 수 없기 때문에 비사 셀 자체를 지정해주는 레인지라는 개체를 사용해 줍니다. 레인지라는 개체를 사용해서 괄호를 열고 여기에다 비사 셀이라는 것을 지정해주면 비사 셀을 지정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약속한 거예요. range 비사의 속성 지정해주면 되죠. current region, 현재 영역의 rows, 행들의 count, 수를 구해주면 현재 영역의 행수 사죠. 우리 앞에서 본 것처럼 사행이라는 것이 나오는데, 자, 여기에서 지시한 대로 마지막 행 다음에 추가되도록 하게 하기 위해서 플러스 사를 해주면 팔 행부터 데이터가 입력된다라고 했죠. 자, 이 개념만 잘 이해를 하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이번 문제에서는 뭐 list index라든지 그런 속성을 이용하라 라는 말이 없기 때문에 바로 행수라는 변수, 현재 영역에 플러스 사를 더해서 마지막 데이터 행 다음에 연속해서 추가되도록 하는 변수만 지정해주면 바로 입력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문제를 풀 때 헷갈리게 하지 않기 위해서 다시 우리가 엑셀로 넘어와서 살펴보면 학번, 성명, 결석, 지각, 출석, 과제, 평가, 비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B열이라는 것은 이열입니다. 이열. A열은 일열이고요. 이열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cells라는 속성을 이용해 주려면 그 속에 좌표를 입력해 줘야 되는데요. 어, 열 번호라는 것을 지정해 줘야 되기 때문에 필요한 부분이고요. B열은 이열, C열은 당연히 삼열, 사열, 오열, 육열, 칠열, 팔열, 구열 이런 형태로 열 번호를 지정해 줄 수 있다라는 것도 아울러 알아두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 폼을 열어서 살펴보면 각각의 이 개체들이 어떤 이름을 가지고 있는지 볼 수 있습니다. 결석은 txt 결석, txt 지각, txt 과제, txt 평가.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티엑스티만 붙이면 되는군요. 다시 등록에 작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헷갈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apostrophe 해주고요. 학번이라고 입력해 주겠습니다. 학번의 아, 열 번호는 이 번이죠. 그 다음에 성명의 열 번호는 삼 열이고요. 그 다음에 결석의 열 번호는 사. 이 소스에는 반영되지 않아요. 주석문을 작성하는 거죠. 쉽게 얘기하자면 이렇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과제는 그래 입력될 것이다. 이렇게 미리 작성을 해놓고 하면 헷갈리지 않고 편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우선 학번이라는 부분을 처리해 주도록 하죠. 아, 그 다음에 문제에서 폼에 입력된 데이터가 워크시트에 있는 셀에 입력되도록 해라 라고 했기 때문에 좌변과 우변을 생각해야 되는데 우변에 있는 값이 좌변에 입력된다. 이걸 항상 명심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우변이 폼에 있는 데이터고 좌변이 셀 주소가 되겠죠. 그럼 좌변에 먼저 셀 주소를 입력해 주도록 합니다. 자, 그 다음에 cells에다가 row index를 지정해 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위에서 행수라는 변수를 지정해 줬으니까 마지막 데이터 행 다음에 연속해서 추가되도록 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column index라는 것은 열 번호인데 여기 우리가 학번이라는 열은 이 열로 지정해 준 상태이기 때문에 이 열 이렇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는 이렇게 처리해 주면 되죠. 는. 그럼 는에 뭘 넣어주면 됩니까? 바로 학번이라는 것을 집어넣어 주면 되는데요. 학번을 집어넣어 주면 되죠. 이렇게 하면 안 헷갈린다고 했죠. 그러면 씨엠비 수강자라는 콤보 상자의 뭘 이용하면 되겠어요? column이라는 column 이라는 속성을 이용해서 column의 column 번호, 그러니까 열 번호를 지정해 주면 되는데요. 열 번호를 영으로 지정해 주면 됩니다. 학번과 성명이 있었는데 학번이 첫 번째 열이잖아요. 첫 번째 열일 때는 column에서 영 번부터 시작한다는 거, 이것을 우리가 잊으면 안 되겠고요. 여기 column이라는 속성이 아주 재밌습니다. column이라는 속성의 도움말을 한번 확인해 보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우리는 열값만 지정했죠. 이렇게 column 속성은 개체의 현재 행에서 지정한 열을 읽거나 씁니다 라고 되어 있죠. 이렇게 column 속성만 지정해 주게 되면 우리가 얘를 이렇게 누르고 여기에서 현재 행을 딱 선택해 주면 해당 값, 우리가 지금 학번이 영으로 지정해 줬죠. 영으로 지정해 주면 그게 일 열을 얘기를 합니다. 그럼 일로 지정해 주면 이 열이 되겠죠. 그래서 이 값이 선택이 되어서 반영이 된다는 거예요. 아주 편리하게 작업을 할 수 있는 속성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고요. 그러면 성명이라는 부분도 여기 이 부분이 반복이 되겠죠. 컨트롤 C 해서 컨트롤 V 해주고요. 자, 반복되는 부분은 항상 이렇게 작업을 해주면 됩니다. 근데 여기는 조심해야 되겠죠. 성명은 삼 열이니까 얘는 지우고 삼 열 해주고 column 번호도 이 열이니까 실제로는 이 열이죠. 두 번째 열인데 여기에서 column index를 지정할 때는 일로 지정해 준다는 거, 요거 잊으면 안 되겠고요. 자, 이렇게 처리해 주고 그 다음에 이 부분도 계속해서 반복이 되겠죠. 그래서 이 부분도 우리가 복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V 해주고요. 자, 얘는 사 열이죠. 사 열 해주고 사 열로 처리해 주고요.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됩니까? 결석이라는 부분은 txt 결석이라는 값을 가져오면 되겠죠. txt, txt 결석이라는 것에 값을 그대로 가져올게요. value라는 속성을 이용해서 가져오면 되고요. 그러면 얘를 복사를 한 다음에 지각 부분도 그렇게 처리를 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출석은 출석 처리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처리를 하면 되고, 그 다음에 과제라는 부분, 평가라는 부분도 그대로 처리를 해주면 되죠. 다만 여기 열 번호는 여기 열 번호 우리가 지정해 놓은 것을 보고 잘 파악을 해서 바꿔줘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칠, 그 다음에 얘는 팔 이렇게 바꿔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똑같이 결석이 아니죠. 여기는 지각.
지각, 그 다음에 여기는 과제, 여기는 평가, 이렇게 해주면 편하게 좀 처리를 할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출석이라는 부분 지정해주면 되는데, 역시 여기도 마찬가지로 컨트롤 C 한 다음에 컨트롤 V 해주고요. 열 번호는 여기서 육, 육이 되겠죠. 여기 육이라고 했으니까 열 번호 육 해주고, 여기에 들어갈 값은 문제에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이십 빼기, 출석은 어떻게 처리를 하라고 나와 있죠. 이십 빼기 괄호 열고, 그 다음에 결석 곱하기 이, 결석 곱하기 이 되었죠. 그 다음에 플러스 지각 곱하기 일, 문제에 나와 있는 그대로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때 이 결석이라는 것은 그냥 결석이 아니고 바로 txt 결석 값을 얘기를 하는 거죠. txt 결석이라는 컨트롤에 들어온 값, 음, 그 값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value, 지각도 역시 마찬가지로 txt 지각이라는 컨트롤에 들어온 값, 이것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처리를 해주면 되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비고라는 부분만 처리를 해주면 되겠죠. 비고는 역시 문제에 나와 있습니다. 비고는 출석이 십이보다 작으면 출석 미달로 표시를 해라. 자, 출석은 지금 어디에 들어가 있습니까? cells 행수 육이라는 부분에 들어가 있죠. 이 부분을 컨트롤 C에서 복사한 다음에 만약에 여기 이 부분 출석이라는 값이 들어가는 셀 주소 부분이 십이보다 작으면 작다 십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처리한다고요? 다시 컨트롤 V 한 다음에, 자, 지금 값이 들어갈 것은 구열이죠. 구열에는 는 한 다음에 어떻게 처리합니까? 출석 미달로. 자, 십이보다 작으면 출석 미달로 처리를 해라 라고 했기 때문에 end if, end if로 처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식이 완료가 되었고요. 실제로 값이 들어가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성적 입력 누른 다음에 팔공이공 송세연이라는 사람을 선택하도록 하죠. 그러면 결석을 삼으로 하고 지각을 이로 하게 되면 삼 곱하기 이, 육 플러스 이 곱하기 일, 이, 그러면 팔이고요. 이십에서 팔을 빼면 십이죠. 십이는 십이보다 작지 않기 때문에 출석 미달이라는 글자는 표시되지 않겠네요. 과시는, 과제는 십, 평가도 뭐 이십 정도에서 등록 눌러보도록 할게요. 자, 눌러보면 이와 같이 이렇게 나타나죠. 출석이 십이가 된 이유는 이십 마이너스 삼 곱하기 이 플러스 이 곱하기 일 이렇게 해서 어, 값이 팔이라는 값이 나오죠. 그래서 이십 마이너스 팔이라는 값을 해서 십이라는 값이 나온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정확하게 값이 데이터가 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주면 되겠습니다.